안녕하세요. 남성용 모자 페레도라 <laughs> 메이커를 좀 떠봤어요. 네, 하는 과정은 제가 못 보여드리고 떠버렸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기가 아쉬워서 소개만 합니다. 실은 슈아 코사면 100% 짜리를 5볼 들어갔어요. 이 하늘 색깔 블루죠. 블루색. 여름에 청바지하고 입어도 좋고 사계절 다 입어도 좋아요. 다 써도 좋아요. 너무 겨울실로 하면은 겨울밖에 못하는데 이렇게 면실로 해놓으니까 땀 흡수도 되고 여름에 써도 되고 봄, 여름, 가을, 겨울 다 쓸 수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했는데 이 실이 좀 얇아요. 얇은데 3호실, 3호로 코바늘을 해야 돼요. 그러면 굉장히 얇으면서 이게 좀 윤곽이 잘 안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두 겹으로 짰습니다. 두 겹으로 해서 이제 똑같이 7코를 링 잡아 가지고 원형을 만들어서 여기까지는 아시죠? 코마다 코마다 세 번째 줄에는 세 번째 늘리고 네 번째는 네 번째 늘리고, 요거는 이제 누구나 공식 다 아시니까 여기에서 총 넓이가 13에서 14cm를 잡아줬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이제 모자 테두리를 잡아야 되거든요. 남성용은 동그랗게 안 하고 요거 각을 잡아야 되니까 여기에서 이랑뜨기로 한 줄을 해줬어요. 이랑뜨기를 할 때 그렇게 해주고 이랑뜨기 해주고 그 다음부터는 칸마다 칸마다 늘리기를 하는데 한 칸에 4코씩만 늘렸습니다. 4코 이렇게 4코 여기에서 동서남북 이런 식으로 4코씩 늘려서 줄마다 줄마다 내려와 가지고 어느 정도 두상에 맞다 싶을 때 이제 그만 늘려줬어요. 그리고 여기에서 이 길이를, 챙 길이를 10cm만 했습니다. 남자 거는 깊으면 싫어해요. 그래서 여성용은 13cm를 하는데 남성용은 10cm만 해줘도 돼요. 그래서 여기에서 다시 챙을 하는데 이랑뜨기로 들어갑니다. 이랑뜨기를 하되 챙을 넓게 해줘야 되기 때문에 6코마다 6코마다 늘리고 늘리고 다음 단에서도 6코마다 늘리고 늘리고, 그래서 너무너무 너무 나팔거리고 너무 많이 늘어졌다 싶으면 한 단 정도는 그냥 가요. 그 다음에 다음 단에서 6코마다 늘리고, 요거는 이제 여기를 이렇게 재봐면서 이렇게 판판하게 됐나 안 됐나 이렇게 합니다. 두 겹으로 떠서 상당히 좀 생생하게 나왔어요. 이거 이렇게 밀짚 모자처럼 늘어지는 이렇게 착 챙 넓은 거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끝에 가가지고는 거의 한 8cm 정도 해가지고 이제 10cm를 떠야 되니까 9cm에서 10cm 뜨면 돼요. 끝에 가서 두 줄은 늘리지 않고 그냥 돌았습니다. 그리고 끝에 마무리에서는 짧은뜨기를 하되 여기 이걸 좀 더 생생하게 잡기 위해서 두 코를 찔러줬어요. 두 코를 찔러뜨기. 두 단. 짧은뜨기 한 단을 찌른 게 아니라 두 줄을 이렇게 찔러서 쭉 나갔어요. 그랬더니 이 라인이 이렇게 쌩쌩하게 표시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흰선을 굵게 넣어달라고 했는데 이랑뜨기를 하다 보니까 그냥 넘어갔어요. 이제 나중에 실증 나면 또 변화도 줘야 되고 그러기 때문에 이제 흰 거를 네스뜨기로 이렇게 했습니다. 짧은뜨기로 이 넓이를 잡아가지고 이 리봉 멜 자리만큼 둘레에서 남겨놓고요. 제가 아까 센치를 재봤는데 잊어버렸군요. 그만큼 해서 여기다 짧은뜨기를 사슬을 걸어줬어요. 그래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것 뜨는데 시간이 또 무척 걸렸죠. 그래가지고 완성을 했어요. 그 끝에서는 한번 네스뜨기처럼 이렇게 가볍게 잡아주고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제 리봉을처럼 맸는데 얘가 출렁출렁 늘어질까봐 여기 속에다 이렇게 붙여줬습니다. 속에다 안 보이나? 아, 여기 이렇게 바늘로 붙여줬어요. 그래서 이 떨어지지 않도록. 자, 이렇게 한번 해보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좀 하늘색이나 청색이나 이런 거를 이런 띠를 이 색깔을 두르고 싶다, 검정을 두르고 싶다, 곤색을 두르고 싶다, 이제 띠는 한 번씩 바꿔줘도 변화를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좋아요. 그래서 코사면 100%짜리 이게 좀 땀 흡수가 되고 굉장히 봄, 여름, 가을, 겨울 써도 무난하게 사계절 쓸 수 있어서 좋습니다. 예쁘죠? 제가 이거 주문을 받았는데 과연 뜰 수 있을까 그러다가 제가 이렇게 저렇게 연구하면서 좀 공부를 해가지고 이렇게 완성을 해봤습니다. 잘 나왔어요. 잘 나왔어요. 무엇이든지 못할 거 없어요. 하려고 노력하면은 다 하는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떠보세요. 여성용 것만 제가 계속 떴는데 남성용 것도 한번 시도를 해봤어요. 잘 나왔습니다. 어떤 실이든지 여름에도 이런 식으로 해서 밀짚 모자를 떠봐도 좋겠습니다. 여자들만 쓰고 다니냐? 남자들도 써보자. 그런 분에게 이 책 넓은 거 하나 떠서 좀 선물도 해보시고 여러분들도 떠서 써보세요. 예, 다음에는 이제 좋은 거 먹어야죠. 그래서 이래서 이제 작품이 하나 나오기 때문에 실값에다 수고비도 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취미에서 지금은 이제 특기에서 전업으로, 부업으로 이제 나갑니다. 그래서 이 작품도 지금 주문이에요. 주문. 제가 모자를 쓰고 다니니까 예쁘다고 해서 주문을 받았습니다. 주문은 신나요. 그렇지만 또 쉽지만은 않습니다. 쉬운 거 이렇게 주문하면 좋은데 아주 시장에 없는 제품들, 남이 안 쓰고 다니는 이런 거, 나만의 명품 스타일 쓰려고 아주 어렵고 까다로운 그런 것들을 주문하더라고요. 그래도 해내야 이제 이쪽으로 베테랑이 돼갈 수 있어요. 나중에는 이제 어떻게 될지, 어떻게 카페를 하고자 하는 꿈을 가지고 있는데 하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건강이 따라주면 하기를 원하고요. 자, 예쁘죠? 여러분 이렇게 시원한 밀짚 모자도 써 해보시고요. 그래서 여러 종류를 한번 떠보시는 그 기쁨을 체험해 보세요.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만 물러갑니다.